요한계시록 제20장 천년왕국 일도 내가 봄의 천사가 무적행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이 용을 잡으니 곧 예빼미요 마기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산무적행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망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노일이라 사또 내가 보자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 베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 노릇하니 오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천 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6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하리라. 사탄의 패망. 7천년이 참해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팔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곳 곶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에 모래 같으리라. 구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십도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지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크고 흰 보자에서 심판을 내리시다. 십일도 내가 크고 흰 보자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10. 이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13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줌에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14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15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